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박세리 씨가요, 아버지 박춘철 씨를 고소를 했습니다. 박세리 씨 그러면은 뭐 정말 모두가 다 아는 국민 효녀 아닙니까? 부모님을 위해서 뭐 자신이 지금까지 벌어온 수익금 모두 다 그렇게 부모님께 다 줬다 할 정도로 국민 효녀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보시면요, 박세리 희망재단에서 아버지를 고소를 했는데 이 박세리 희망재단의 이사장이 누굽니까? 바로 박세리 씨입니다. 즉 박세리 씨가 이번 고소를 이끌었다 이렇게들 보고 있는데요. 어떻게 된 내용이냐, 여러분들께 하나둘씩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박세리 희망재단 측, 박세리가 이사장으로 있는 이 재단이 박세리 씨 아버지 박춘철 씨에 대해서 사문서 위조 및 사문서 위조 행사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무언가 문서를 조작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경찰이 아버지에 대해서 혐의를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를 했습니다. 경찰이 검찰에 송치했다는 건 뭐냐면 경찰 조사에서 아버지 박 씨가 사문서를 위조했다는 혐의가 밝혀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에서 좀 더 구체적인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박세리 씨 변호인은 박세리 개인이 한 게 아니라 박세리 재단이 이사회의를 걸쳐서 박세리 씨의 부친을 고소했다. 구체적인 내용은 수사 중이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게 뭡니까 여러분? 여기서 보면 그냥 한 가지만 보이는 게 아닙니다. 우선 박세리 씨와 아버지와의 갈등이라는 점을 부각시키고 싶어 하지 않는다. 박세리 측에서. 그래서 박세리 씨가 재단을 통해서, 내가 아니라 재단, 법인을 통해서, 그것도 개인 의견이 아니라 이사회 결의를 거쳐서, 그러니까 박세리 씨의 의견이 아니라 이 회사에 있는, 이사회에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거쳐서 아버지를 고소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박세리 개인이 고소한 것으로만 보지 말아주십시오 라는 의중이 이 이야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건인지에 대해서는 밝히기를 꺼려하죠. 그렇지만 예리한 법조계에서는 이 사건을 어떻게 보느냐. 박세리의 아버지가 박세리의 이름을 내세워서 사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문서를 위조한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또 일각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느냐. 박세리 개인이 아버지를 고소하는 것에 부담을 느껴서 재단을 앞세웠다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딸인 박세리가 아버지를 고소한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박세리 씨가 아버지를 고소했는지, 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재단 측이요, 수많은 언론의 취재 요청에 결국 이 사건에 대해서 밝혔는데, 박세리 씨 아버지가 국제 골프학교를 설립하는 업체로부터 참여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국제 골프학교를 설립하는데 왜 박세리 씨 아버지에게 연락을 했을까요? 참여 제안을 왜 했을까요? 당연하게 아버지가 아니라 박세리 씨의 명성이 이 국제학교에는 필요했던 겁니다. 국제골프학교에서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골퍼 박세리가 참여한다 라는 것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버지께 참여 제안을 요청을 했고, 이 아버지가 박세리 희망재단 법인 도장을 몰래 제작해서 사용했습니다. 훔쳐온 게 아니라 아버지가 자의적으로 재단의 도장을 판 거죠. 자, 그리고 설립업체가 관련 서류를 행정기관에 제출을 했겠죠. 근데 행정기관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해당 재단에 연락을 해서 행정적으로 이것저것 대화할 게 필요했을 겁니다. 당연히 이 행정기관에서 박세리 씨의 희망재단 쪽에 연락을 했고, 뒤늦게 박세리 씨 아버지가 몰래 도장을 제작해서 사용한 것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박세리 씨의 희망재단도 속았고 국제골프학교도 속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박세리 씨 아버지는요, 현재는 박세리 씨 측에서만 고소를 당했지만 국제골프학교도요, 박세리 씨 아버지를 고소할 수 있는 상황이죠. 바로 사기죄입니다. 새만금 지역에 국제골프학교 설립을 추진하던 한 업체 박준철 씨, 그러니까 박세리 씨 아버지를 통해서 재단의 운영 참여를 제안했고, 그리고 박준철 씨가 도장이 찍힌 사업 참가 의향서를 받아서 새만금 개발청에 제출하고 사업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새만금청은 결론이 나올 때까지 사업을 중단시켰습니다. 재단이요, 공지를 올렸다고 합니다. 어떤 공지를 올렸느냐? 여기가 바로 박세리 씨가 운영하고 있는 박세리 희망재단입니다. 여기 팝업창이 떠 있어요, 여러분. 박세리 희망재단 알려드립니다. 박세리 감독의 성명을 무단으로 사용하여서 진행하고 있는 광고를 확인했습니다. 박세리 감독은 국제 골프 스쿨 및 박세리 국제학교, 그러니까 골프 아카데미, 태안 및 새만금 등 전국 모든 곳 포함해서 유치 및 설립에 대해서 전국 어느 곳에도 계획 및 예정도 없다. 그리고 홍보한 사실과 관련해서 가능한 모든 법적 대응을 준비 중이다. 허위 과장 광고로 피해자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이게요, 여러분 그냥 이 재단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국제 골프학교뿐만 아니라 새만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쪽에서 지금 사업이 박세리 씨 모르게 진행되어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알려진 것은 박세리 씨 아버지의 이 새만금 국제골프학교 사건일 뿐이고 또 박세리 씨 모르게 여러 가지 건들이 진행되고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박세리 쪽에서 아예 박세리 씨가 그 어떤 것에 대해서 뭐 학교, 뭐 골프 스쿨 이런 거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는다. 골프 아카데미도 안 하고 있다. 속지 마라. 박세리의 이름을 도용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입장문을 발표할 정도입니다. 박세리 희망재단은 이천십육 년에 설립을 했어요. 박세리 씨가 설립을 했고 여러 가지 마케팅, 후원 사업, 이렇게 다양한 골프 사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골프 사업도 하고 있고요. 박세리 키즈를 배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재단, 이렇게 알려졌어요. 그래서 박세리 씨가 이 재단의 이사장으로 있는데 박세리 씨의 이 희망재단을 통하지 않고 우회적으로 아버지를 통해서 혹은 아버지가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사업이 몰래 몰래 진행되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았겠다. 그래서 아예 이런 일이 더 이상 커지기 전에 박세리 씨가 아버지와의 선긋기에 나선 겁니다. 아버지도 못하게 하고 아버지의 측근들도 이 같은 사실을 알아야 하기 때문에 박세리 씨가 이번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굉장히 망신스러운 일입니다. 박세리 씨도 아버지를 고소한 격이 되기 때문에 자기 얼굴에 먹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박세리 씨와 아버지와 이 어머니가 돈독하다고 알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죽하면 박세리 씨가 자신도 욕을 먹을 수밖에 없고 아버지 얼굴에도 먹칠을 하는 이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여러 가지 사연이 있겠죠. 그냥 단순하게 이번 사건 하나로만 이러한 결단을 내린 것 같지는 저는 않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네티즌들은 터질 게 터졌다라는 반응입니다. 근본이 어디 가냐, 박세리 씨 아버지를 힐난하는 댓글입니다. 불안불안했는데 결국 터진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스포츠 커뮤니티에 올라온 댓글인데 부녀 부활 말 좀 나왔는데 드디어 터졌다. 그러니까 박세리 씨와 아버지의 불화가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다는 겁니다. 딸 재산 절반 날리고도 아직도 저런다. 박세리는 참 기구하다. 박세리 씨 아버지가 라스베가스랑 하와이에서 유명하다라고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자, 뭐냐면요, 여러분. 라스베가스, 하와이 뭡니까? 라스베가스라고 하면은 어떤 도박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런 댓글도 있습니다.
박세리 씨 아버지 워낙에 말이 많지 않느냐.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편하게 살 수 있었는데 라는 댓글도 있습니다. 그만큼 박세리 씨와 아버지의 불화는 예고됐던 수순이다 라는 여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서 박세리 씨 아버지가 과거에 이렇게 도박 폭행 사건에 휘말렸던 그런 일도 지금 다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의 일이에요. 박세리 씨 아버지가 충남 공주시의 한 사택에서 속칭 하우스 도박장에서 도리직구 땡? 화투 도박판이 벌어졌는데 그 자리에 있었고 그 사건이 폭행 사건으로 다시 비화돼서 박세리 씨 아버지가 여기에 연루됐다 이런 기사예요. 이것도 굉장히 뒷말이 많은 사건이긴 합니다. 내용이에요. 뭐냐면요. 어떤 사람이 사기 도박을 계획했대요. 화투장을 몰래 바꿔치기를 했고 또 팔 안쪽 깊숙이 뭐 컴퓨터 사기 도박 장비까지 가져와서 걸렸대요. 그래서 도박 패들로부터 무차별 폭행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기 도박을 계획한 이 우씨, 우씨래요. 우씨와 건모 아무개 씨 함께 폭행을 당했고 뭐 전치 사 주, 삼 주 진단을 받았고요. 자, 그런데 이 맞은 분들이 고소를 했습니다. 너무 폭행을 당했다. 자, 고소를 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박세리 씨 아버지였어요. 폭행 가담자 여섯 명, 일곱 명, 박준철 씨 포함되어 있다 나왔잖아요. 그런데 박준철 씨는 아무런 혐의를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은 박세리 씨 아버지가 지역 유지라서 봐주기 수사를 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경찰은요, 뭐라고 얘기했느냐. 박준철 씨는 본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박준철 씨가 하는 이야기가 고추장을 사러 왔다고 진술했어요. 뭐냐면 도박도 하지 않았고 폭행도 가담하지 않았고 고추장을 사러 왔다가 우연히 이 도박장에 들리게 된 거다. 이렇게 박준철 씨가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박 씨가 한 매체와 통화에서 이백만 원어치의 고추장을 사기 위해서 그곳에 갔다가 우연치 않게 도박장에 자리하게 됐다. 현장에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도박에 참여하지 않았고 폭행도 하지 않았다. 이렇게 박세리 씨 아버지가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결국 박세리 씨 아버지는 무혐의로 지금 아무런 사건과 관련이 없다라는 판결을 받았죠. 그런데 충남 공주경찰서의 설명에 한 지방경찰청의 수사대 관계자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 도박으로 인한 사건, 도박 참여자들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설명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박세리 씨 아버지의 과거까지 한꺼번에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만큼 지금 집안이 풍비박산이 났다. 이렇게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 박세리 씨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천구백구십 년대 선수 시절 상금만 백사십억 원입니다. 박세리 씨가 방송에 나와서 얘기했어요. 현재 가치로서는 더 어마어마한 금액이다. 여러분들 지금 이게 거의 삼십 년 전 백사십억이에요. 아, 이게 부동산만 해도요. 백사십억 원이면 뭐 강남의 빌딩 몇 채를 살 수 있는 그 정도의 돈이죠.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기사예요. 박세리 씨가 예능에 나와서 벌었던 돈 다 부모님 드렸다. 나는 이제 빈털터리 더 벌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가 뭐냐면 노는 언니라는 프로그램이에요. 박세리 씨가 나와서 뭐라고 얘기했냐? 나도 부모님 다 드렸다. 내가 왜 열심히 살아야 되는 줄 아느냐. 이제부터 벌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정도로 박세리 씨가 상금을 모두 부모님께 줬다라는 이야기는요. 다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십시오. 박세리 씨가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상금은 이백억도 안 된다. 상금보다 더 큰 스폰서 계약금 다 부모님께 줬다. 그러니까요. 지금까지 번 돈 다 줬다는 게 백사십억 플러스 알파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알파가 더 커요. 박세리 씨가 직접 이야기를 한 겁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기사로 난 상금만 따지면 이백억이 안 된다. 하지만 선수는 상금보다 스폰서 계약금이 더 큰 건데 다 그거 부모님께 드렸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부모님께 몇백억이 간 거예요. 몇백억이. 자, 심지어 말이죠. 이천이십일 년 방송입니다. 그때 무슨 얘기했냐면 어머니께 오 캐럿짜리 반지를 선물한 적이 있대요. 오 캐럿짜리. 선물을 고르는데 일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선수 생활할 때 어머니께 오 캐럿 선물을, 다이아 반지를 선물했다. 자, 그런데 아버지 선물은 그에 맞춰서, 그러니까 오 캐럿 다이아몬드에 맞춰서 또 그만큼 해드렸다. 아버지가 멋쟁이시다. 이렇게 말하면서 시계, 옷 같은 걸 선물했음을 밝혔다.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수천만 원짜리 선물을 턱턱하고 수백억 원의 돈을 부모님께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버지는 박세리 씨의 명성에 흠집이 가는 행동을 했죠. 이 딸 몰래 딸 재단에 도장을 불법으로 파서 사업을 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박세리 씨가 정말 본인에게도 먹칠, 아버지, 아버지는 뭐 더하죠. 아버지도 대대적인 망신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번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아, 이렇게 잘 나가는 연예인, 스포츠 스타를 둔 부모님들, 아, 이런 문제를 일으키는 부모님들이 좀 있습니다. 이게 내 돈과 자녀의 돈과 구분을 못해서 이렇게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이 자식이 이 내 말이라면은 우리 애는 다 오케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니겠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진짜 연예인들 부모님, 그리고 스포츠 스타 부모님들 정말 많으십니다. 이거 특집편으로 하면요, 이박 삼일도 모자랍니다. 자, 이렇게 박세리 씨 아버지 딸에게 고소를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또 알려졌습니다. 자, 이게 또 박세리 씨가 아버지를 어떻게 용서하게 될지 아마도 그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검찰에 송치가 됐습니다. 송치가 됐기 때문에 박세리 씨가 이번에는 단단히 마음을 먹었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딸이 아버지를 고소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연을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